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버워치 리그의 영웅 로테이션 정보와 함께 애쉬 신스킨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그 외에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정보들을 들고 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! 먼저 곧 오버워치 리그에 적용될 영웅 로테이션과 관련한 정보입니다. 오버워치 리그에 3월부터 적용되는 영웅 로테이션이라는 말로 치장한 밴 시스템은 첫 번째, 탱커 1명, 딜러 2명, 힐러 1명이 금지됩니다. 두 번째, 어떠한 영웅이 금지됐는지는 미리 통보합니다. 세 번째, 2주 연속 같은 영웅이 금지되지는 않으며 금지 영웅은 최근 2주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픽률이 10% 이상인 영웅을 금지 후보로 둡니다. 네 번째, 그 중에서 랜덤으로 금지 영웅이 정해집니다. 곧 경쟁전에도 도입될 영웅 로테이션, 리그를 보는 입장에선 꿀잼일 것 같은데 우리가 겪게 된다면 과연 어떨지 궁금하네요. 또한 서울 다이너스티의 homestand 경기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취소되었다고 하는데요. 변동될 일정은 추후 공개한다고 합니다. 모두들 손 깨끗이 씻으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소식은 애쉬의 신스킨이 유출되었습니다. 이쯤 되면 유출을 의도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마디그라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애쉬 신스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마디그라는 시드니에서 진행되는 동성애 축제라고 하는데요. 유출된 사진으로는 미국 시간으로 2월 25일부터 3월 9일까지라고 적혀있으니 한국 시간으로는 2월 26일부터 시작될 것 같네요. 그동안에와 같이 빠른 대전 아케이드 경쟁전 9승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스킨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소식은 2월 24일 불량 사용자 제재 내역입니다. 이번에는 320명의 핵쟁이들이 영구 정지가 되었는데요.
영구 없다. 띠리리리리.
마지막으로 알아도 쓸데없지만 의외로 신기한 깨알 상식, 큰 1팩은 작은 1팩 3개가 합쳐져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작은 1팩 3개가 큰 1팩 하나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런데 작은 1팩 하나당 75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데 이 큰 1팩은 어떻게 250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거지? 추가적으로 오늘 아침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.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개발자 업데이트 내용인데요. 실험 모드라는 것이 생겼는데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아유바. 곧 경쟁전에도 도입될, 곧 경쟁전에도 도입될, 곧 경쟁전에도 <laughs> 진짜.